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야고보서 영어로 통독 암송 여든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는 제삼 권 팔십이 과이고요. 말씀은 James four seventeen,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야고보서가 삼월 이십사일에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사월 이십사일에 끝나고 그 다음 월요일부터는 뭐를 하느냐 하면은 요나서를 합니다. 요나서. 요나서 잘 아시죠? 음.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도망가다가 바다에 빠져서 물고기 뱃속에 <laughs> 들어가서 나온 그 선지자 중에 하나인데 얘기가 굉장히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고 배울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게 삼월 이십팔일부터 들어갑니다. 교재는 내용이 짧아서 한 권입니다. 한 권. 아, 교재가 아주 이쁘죠? 물고기가 있고 물고기 뱃속으로 요나가 들어가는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교재 미리미리 주문해서 준비하시고, 기왕이면은 말이에요, 이게 몇 푼 되지도 않으니까 여러 권, 서너 권 사서 주변에 식구들 나눠주고 또 직원들 나눠주고 하면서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삼월 이십팔일부터는 뭐 한다? 요나서를 들어간다. 이겁니다. 이 교재 주문은 어디서 하면 되는가 하면 요 위에 보면은, 위에 보면은 전화번호도 있고 홈페이지 주소도 있어요. 웬만하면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홈페이지 구경도 하시고 거기에 그 쇼핑몰이 있습니다. 거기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Jonah obeyed the word of the Lord and went to Nineveh. Forty more days, and Nineveh will be overthrown.
와우. 자, 지난 시간에 말씀이 이거죠? As it is. 마땅히 이렇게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실은, 실상은 you boast in your arrogant schemes. 당신네들은 in your arrogant schemes. 아주 거만하고 뽐내는 scheme을 자랑하고 있구나. All such boasting, 모든 그따위 boasting, 자랑하는 거, 허풍치는 것은 is evil, 악한 것이니라. 이렇게 질책을 했어요.
그 다음 오늘의 말씀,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이런 말씀이에요. 볼까요?
If anyone,
If anyone, 만약에 누구든지, 그렇다면 앞에 말씀을 이어받는 거예요.
then,
이렇게 이렇게 뭐 어느 도시로 가서 뭐 돈 벌 거야 그러고 큰 소리 치지 말고 주님이 주님이 허락하신다면 나는 이렇게 할 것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마땅한데 너희들은 실상 그렇게 하지 않는구나 하는 걸 야단쳤어요. 그래서 if anyone, 그렇다면, then, 그렇다면, 그렇다면 knows the good, 선한 것을 알고서, 어떤 선한 것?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They ought to do. Ought가 요새 자주 나와요. Ought는 뭐예요? 마땅히 해야 된다. Should하고 비슷하지만은 should은 하는 게 좋다고 권고하는 정도고 ought to는 마땅히 해야 된다라는 그 의무감을 좀 강조하는 이런 쪽으로 가는 게 ought to예요. 어원이 어디서 나왔다 그랬어요? 어우, 빚진다. 이렇게 해야 될 일을 빚지고 있다. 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should하고는 분위기가 좀 달라요. 그래서 그들이 마땅히 해야 될 그 선한 것을 알면서 이런 말이에요. If anyone then, 그렇다면 누구든지 knows the good, 선한 것을 알고서, 어떤 선한 것? They ought to do. 자기네들이 마땅히 해야 될 선한 것을 알고서
and doesn't do it,
and doesn't do it, 알고서도 doesn't do it, 그 선한 것을 하지 않는다면
it is sin
it is sin, 그것은 죄인이라.
for them.
For them, 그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죄인이라. 그러니까 이건 상당히 새로운 개념이에요. 그죠? 나쁜 짓을 하면 죄인이라가 아니라 좋은 것을 마땅히 이런 것이 좋으니라 하는 걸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좋은 선한 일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이 죄인이라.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좀 캥기는 게 많죠. <laughs> 마땅히, 마땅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는 거, 그것도 죄인이라. 그런 말이에요. 오케이? 다시 한번 봅시다.
If anyone, then,
만약에 누구든지 then 그렇다면 knows the good, 그 선한 것을 알고, 어떤 선한 것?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They ought to do, 자기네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그 선한 것을 알고 and doesn't do it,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행하지 않으면 it is sin, 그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죄인이라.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그러니까 악한 짓을 해서 죄가 아니라 마땅히 해야 되는 선한 것을 하지 않은 거, 그거 it is sin for them, 그들에게 있어서 죄인이라. 그런 말씀이에요.
생각할 수 있는 게 많죠. 그죠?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응? 내가 뭐 살인을 했냐, 뭘 했냐, 그렇게 따질 일이 아니야. 마땅히, 마땅히 해야 될 그 선행을 하지 않은 거, 그거 죄니라. 자, 들어봅시다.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한 번 더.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따라해 볼까요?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한 번 더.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자, 함께 읽어볼까요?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한 번 더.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Shadowing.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한 번 더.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
어때요? 아, 좋죠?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눌러서 색깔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지금 듣고 계신 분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공유를 눌러서 이 내용을 여기저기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십 분간 반복 낭송해서 유창하게 줄줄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기도드리도록 하죠. The Lord's Prayer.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Brothers and sisters, do not slander one another. Anyone who speaks against a brother or sister or judges them speaks against the law and judges it. When you judge the law, you are not keeping it, but sitting in judgment on it. There is only one lawgiver and judge, the one who is able to save and destroy. But you, who are you to judge your neighbor? Now listen, you who say, "Today or tomorrow we will go to this or that city, spend a year there, carry on business, and make money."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What is your life? You are a mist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and then vanishes. Instead, you ought to say, "If it is the Lord's will, we will live and do this or that." As it is, you boast in your arrogant schemes. All such boasting is evil. If anyone, then, knows the good they ought to do and doesn't do it, it is sin for them.